안녕하세요, 파머비입니다. 오늘은 냉기 컨버트 전지력 회오리 사격 빌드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장점으로는 기존 냉기 컨버트의 상위 버전으로 원소 피해 반사, 재생 불가 등 맵모드를 타지 않아 더욱 빠르고 시원시원한 매핑 능력과 보스 딜에서도 기존 컨버트 빌드보다 더 강력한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단점으로는 다른 가성비가 뛰어난 빌드에 비해서 자본이 많이 들어가고 부족한 생존을 보완했다고 하더라도 다른 여러 방어 기제를 갖춘 tanky한 빌드에 비해서는 방어 기제가 여전히 부족하다는 점입니다. 다음으로 빌드 메커니즘입니다. 먼저 전지력이란 결정화된 전지력 목걸이에 붙는 특수 능력입니다. 내가 가진 힘, 민첩, 지능 이 세 가지 능력치를 모두 전지력으로 바꿔주고 이 바뀐 전지력은 십오 당 모든 원소저항 일과 원소관통 일이 추가되는 방식입니다. 우리는 전지력, 즉 능력치를 많이 챙길수록 관통과 저항 수치를 올릴 수가 있는 것이죠. 이 목걸이가 이 빌드의 핵심 메커니즘입니다. 추가적으로 여기서 원소 관통이란 적의 저항을 관통하는 기제로, 예를 들어 적의 저항이 삼십일 경우 원소 관통이 삼십이면 저항이 영이 되겠죠. 따라서 우리는 삼십 퍼센트만큼의 증폭된 데미지를 적에게 줄 수가 있습니다. 이 수치는 적의 저항이 마이너스가 되어도 적용이 되기 때문에 우리는 전지력을 챙길수록 추가적인 증폭 데미지를 더 획득할 수 있습니다. 물론 전지력을 과도하게 챙겨 적의 저항이 너무 낮아지면 증폭 데미지의 효율은 떨어지지만 전지력 초반 단계 세팅에서는 전지력을 많이 챙겨 세팅하는 것이 디피에스 상승과 높은 저항을 챙기기 수월하기 때문에 좀 더 빌드를 다듬고 전지력 수치를 조율하는 것은 엔드 세팅 가이드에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서 오늘은 전지력 세팅의 초반 세팅, 즉 미러급 장비 또는 장비 하나에 수십, 수백 divine 하는 세팅이 아닌 상대적으로 가성비 있게 빌드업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아이템 설명입니다. 전지력 세팅이니만큼 결정화된 전지력을 사용합니다. 성유 인챈트는 극에 이른 지능을 사용해 주시고 본질의 기폭제를 이용해 능력치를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능력치의 몇 퍼센트를 전지력으로 충족 가능한 옵션은 이십 퍼센트 이상을 맞춰주시는 게 초반 빌드업에 편리합니다.
다음은 투구입니다. 투구는 검은 태양 문양을 사용합니다. 인챈트로는 회오리 사격 부가투사체 한 개 추가 발사를 사용해 주시고 능력치를 가장 많이 올려주는 전지력 세팅의 핵심이 되는 아이템이니 힘, 민첩, 지능의 능력치가 최대한 높은 것으로 구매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갑옷은 완벽한 구조를 사용합니다. 민첩 퍼센트와 생명력 최대치가 높은 것으로 구매해 주시면 좋습니다. 이 아이템은 냉기 저항을 삼십 퍼센트 감소시키는 대신 제한 초과된 냉기 저항에 따라 회피가 증가하게 되는데, 우리는 이 회피를 철의 반사신경을 통해 방어도로 전환하여 받는 물리 피해를 감소시켜 줄 수 있습니다. 이 제한 초과된 저항이란 저항 최대치를 넘어선 남는 저항을 말합니다. 따라서 냉기 저항을 높여줄수록 우리는 회피를 많이 획득할 수 있고, 그렇게 획득한 회피를 철의 반사신경을 통해 방어도로 변환시키는 것입니다. 냉기 저항 페널티가 있다고 하더라도 빌드 특성상 높은 전지력으로 저항을 충분히 확보할 수 있고 흐림소로우 장갑에 있는 냉기 저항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생존에 필요한 방어도를 손쉽게 획득할 수 있습니다. 반지는 신서 베이스에 능력치 퍼센트가 붙은 반지를 사용하시면 디피에스 상승에 도움이 되고 자수정 베이스를 사용해 부족한 카오스 저항을 챙기는 방법이 있지만 자본 상황에 따라 다른 베이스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신서 베이스가 아닌 일반 베이스를 사용할 경우 능력치 일 티어가 분열된 반지를 구매하시는 것이 제작에 편리합니다. 먼저 능력치 기폭제를 발라주시고 에센스로 전미에 최소 두 줄 이상 능력치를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본이 부족할 경우 능력치 두 줄과 저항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만약 세 줄 스탯을 노리다가 스탯 두 줄과 저항 한 줄이 나온 경우 수화 크래프팅을 통해 냉기 저항으로 바꾸면 갑옷의 효과로 방어도를 좀 더 챙길 수가 있습니다. 접두는 생명력 최대치를 챙겨주시고 중요한 것은 비집중 유지 스킬의 총 마나 소모를 크래프팅을 통해 꼭 붙여주셔야 합니다. 허리띠는 헤드헌터, 마법사의 피 등을 사용하면 좋겠지만 초반 빌드업에서는 제작 허리띠를 사용하는 것이 디피에스와 가성비 측면에 좋습니다. 먼저 힘, 민첩, 지능 퍼센트 중 가장 저렴한 신서 베이스 허리띠에 에센스를 사용해 제작하시면 되는데, 다만 주의할 점은 능력치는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가 가장 높은 수치인데 낮은 수치의 베이스에 기폭제가 발려있어 능력치가 높게 표시되기 때문에 이 점을 꼭 확인하시고 구매하셔야 합니다.
아이템 레벨은 팔십오 레벨 이상으로 구입하셔야 하고 그 이유는 힘 일 tier가 팔십오 레벨 이상에서만 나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허리띠에는 힘 말고 다른 능력치는 붙을 수 없기 때문에 제작 시에는 지능이나 민첩 에센스를 사용해 힘과 다른 능력치 한 줄, 총 두 줄의 능력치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접두는 생명력 최대치를 챙겨주시고 추가적으로 공격 스킬의 원소 피해 증가 옵션이 붙으면 좋습니다. 장화는 방어도, 회피 베이스 중 용비늘 장화에 힘 또는 민첩이 일 tier로 분열된 베이스를 구매하시고 지능이나 분열이 안 된 에센스를 통해 전미어 세 줄을 능력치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전미어 변경 불가 후 아이슬링 또는 장막의 카오스를 통해 접두의 이동 속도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남은 접두 자리는 생명력 최대치를 크래프팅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총주교 포식자 옵션은 물리피해 퍼센트를 냉기 피해로 획득과 동작 속도를 사용하시면 되고, 신발 인챈트로는 최근 사 초 이내 적을 처치한 경우 공격 및 시전속도 십육 퍼센트 증가로 매핑 능력을 올려주시거나 최근 사 초 이내 적을 처치하지 않은 경우 피해가 적 원소 저항의 십 퍼센트를 관통 옵션을 통해 보스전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화살통, 장갑, 활, 플라스크 세팅은 냉기 컨버트 회오리 사격 아이템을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활 같은 경우에는 퀄리티가 삼십 퍼센트가 아니라면 준대가 임무를 통해 힐록을 삼성으로 만들고 카타리나를 처치하면 무기 삼십 퀄리티 제작대를 사용할 수 있고, 야수 크래프팅 크라칸의 봉신을 사용해 삼십 퍼센트 퀄리티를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다만 야수 크래프팅은 아이템이 타락하게 되니 링크 또는 홈 색상을 미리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스킬젬 세팅입니다. 스킬젬은 상이한 회오리 사격, 각성한 포악한 투사체, 각성한 공격시 원소 피해 보조, 기묘한 영감 보조, 기묘한 체온 저하 보조, 치명타 피해 증가 보조를 사용합니다. 다음으로 징표와 버프입니다. 저격수의 징표, 상이한 명중시 징표 보조, 향상 보조, 상이한 영감 보조를 사용합니다. 저격수의 징표를 향상 보조로 보조함으로써 받는 피해 효과를 증가시켜주고 명중시 징표 보조를 사용해 트리거로 작동시키는 방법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사용할 경우 마나 소모가 훨씬 커지게 되기 때문에 비점유 마나가 부족할 경우 트리거가 작동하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상이한 영감 보조를 사용해 마나 소모를 줄여야 하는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자본이 부족한 경우 생명력 전환 보조를 일 레벨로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다만 이렇게 되면 생명력이 부족한 경우 트리거 사용 시 생존이 부족해지니 생명력 최대치 상황 등을 고려해 채용하시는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피해 경로는 기묘한 피해 경로를 사용하여 보스전 중에서도 격분 충전을 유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본이 부족한 경우 일반 피해 경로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피해 경로는 저격수의 징표와 같은 링크를 공유하게 되면 향상 보조의 퀄리티 증가 효과를 통해 피해 경로의 버프 효과가 증가하니 링크의 상황에 따라 공유해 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으로 오라 및 방어기제입니다. 오라는 증오, 은총, 순수의 전령, 한기의 방어구, 기묘한 정밀함을 사용합니다. 여기서 은총, 증오, 순수의 전령은 계몽 보조를 통해 투구에서 사용해 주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본 상황에 따라 사 레벨을 사용하시면 되겠지만 여의치 않는다면 삼 레벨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정밀함은 자본 상황에 따라 일반 정밀함을 사용하시거나 기묘한 정밀함을 통해 마나 점유를 줄여줄 수 있습니다. 순수의 전령은 기묘한 순수의 전령을 통해 몬스터의 어그로를 분산시켜줄 수 있습니다. 한기의 방어구는 갑옷을 통해 마나 점유 없이 사용할 수 있으며 정지 상태 시 받는 물리, 화염 피해 감폭이 있습니다. 회오리 사격을 사용하고 있는 경우에는 항상 이 효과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생존에 큰 도움이 됩니다. 지난 시즌 한 차례 버프를 받아 성능이 더욱 좋아진 한기의 방어구를 마나 점유 없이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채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자본 상황에 따라 상이한 한기의 방어구를 사용하시면 물리, 화염 피해 감폭 효과를 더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은총의 경우 성역 시즌에 도입된 축성된 유물에 철의 반사신경을 통해 회피를 방어도로 전환하게 되기 때문에 갑옷과의 시너지, 그리고 투구와 장갑에 있는 회피 등까지 포함하여 결의보다 높은 효율을 보여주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은총과 철의 반사신경, 그리고 갑옷의 시너지와 함께 높은 기본 방어도를 챙기면서도 피격시 시전보조, 불멸의 외침, 그리고 한기의 방어구까지 더해 순간적으로 오십 퍼센트에 가까운 물리피해 감폭까지 추가적으로 획득하게 되는 것이니 급작스러운 사망이 많은 회오리 사격 빌드에게는 체감되는 생존 효율을 보여줍니다. 다음으로 이동기와 생존기 선택입니다. 이동기와 생존 util 등은 자본 상황, 세팅 등에 따라 유동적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동기는 질주와 새로운 활력을 링크해서 사용하시거나 점멸화살, 화염질주 등을 사용해 잼을 사용할 수 있는 칸을 확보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렇게 남는 잼칸으로는 사망시 시전 보조, 포탈을 통해 사망시 죽은 위치에서 포탈이 열리게 되니 좀 더 매핑 시 편리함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방어 기제는 피격 시 시전 보조, 불멸의 외침을 제거하고 바알 용암 방패를 채용하면 방어도 기반의 생존 기제를 추가적으로 챙길 수가 있습니다. 불멸의 외침과 피격 시 시전 보조는 급사를 막아주는 장점이 있고, 용암 방패는 방어도가 높을수록 효율이 올라가는 스킬젬 특성상 좌클릭에 넣고 사용하면서 지속적인 방어도 상승과 피해를 막아주는 효과 등이 있습니다. 다만 매핑 시 용암 방패는 방어도 간폭 모드가 붙게 되면 효율이 급격히 떨어질 수 있으니 이 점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 마나 점유가 남는다면 저항의 깃발을 채용해 방어 기제를 추가적으로 획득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쇠뇌 세팅을 사용하고 싶다면 회오리 사격, 각성한 포악한 투사체 보조, 각성한 공격 시 원소 피해 보조, 쇠뇌 토템 보조, 쇠뇌 집중 사격 보조, 상위 다중 투사체 보조를 사용하시고, 갑옷과 활에서 링크 두 개를 사용하게 되니 저격 수의 징표, 상이한 명중시 징표 보조, 향상 보조, 생명력 전환 또는 상이한 연간 보조는 장갑이나 장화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패시브 스킬 트리입니다. 먼저 라이오나의 몰락을 채용했습니다. 냉기 컨버트와 동일하게 그대로 가고요. 그 다음에 단검하고 클로노드를 활로 바꿔주는 여기 다 찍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여기 중요한 건 클로 숙련에 마나랑 생명력 획득 있죠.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재생불가 모드를 돌게 해줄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기제니까 이거는 챙겨주시고요. 그 다음은 거대 반경 희망의 실타래입니다. 좁은 반경, 넓은 반경과는 아예 다른 아이템이에요. 거대한 반경은 이거 하나밖에 없습니다. 팔십칠 레벨이고 여기에 신성한 오브를 발라도 변하지 않아요. 모든 원소 저항만 돌아갑니다. 그러니까 모든 원소 저항치가 최대한 좀 적게 깎이는 걸로 구매하시면 되고요. 자본 상황에 따라서 이게 좀 수치를 하나씩 넣을 때마다 비싸지기 때문에 자본 상황에 따라서 맞춰주시면 되고, 이걸 쓰는 이유는 노드를 많이 아낄 수 있어서 그렇습니다. 이쪽으로 가는 길 다 안 찍어도 그냥 바로 이제 할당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이 자리가 다 되게 좋아요. 칼날의 의지, 치명타 확률, 물리 피해, 여기는 생존, 여기는 마나, 원소 관통, 그 다음에 여기는 공격 피해, 이동속도, 치확, 그리고 이쪽에는 주문 억제 확률, 이동속도, 여기에는 공속이랑 일반 정확도, 민첩, 이게 정확도가 왜 중요하냐면 나중에는 이 아이템 활을 어, 바꾸기 때문에 이 다음 빌드업에서는 사실 그렇게 되면 무조건 명중이 사라지게 되죠. 그래서 정확도를 좀 챙겨줘야 됩니다. 근데 그 노드에서 좀 해결을 해줘야 되니까 여기 이제 사냥꾼의 길이랑 수완이랑 이런 데를 찍어주면서 정확도를 채워주는 거죠. 거대 반경 희망의 실타래는 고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상황에 따라서 내가 마나가 부족하면 마나를 찍어줄 수도 있고 뭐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패시브 스킬 트리는 정답이라는 게 없고 그냥 내 상황에 따라서 필요한 걸 찍어주는 게 패시브 스킬이니까요. 그리고 그 다음은 대형 스킬군 주얼인데 활 사용 시 피해 십이 퍼센트 증가, 이거를 구매하시고 중요한 건 패시브 스킬 여덟 개 추가짜리를 구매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광분조장, 전투장려, 무해기량 이렇게 쓰는데, 이렇게 되면 전투장려가 맨 끝에 가게 돼요. 그래서 이거를 만약에 나중에 이 위쪽 노드를 빼게 된다면 마나 획득하는 게 없어지면 좀 마나 획득이 안 되니까 불편하겠죠, 맵을 돌 때. 그러니까 그럴 때는 이제 이거를 찍어주고, 만약 이걸 찍어줬으면은 이걸 빼고, 그런 식으로 유동적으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근데 사실은 이게 좀 더 value가 높아요, 마나 획득이. 왜냐면 이거는 만약 흡수 불가가 나오면 못 돕니다. 근데 이건 흡수 불가, 재생 불가를 다 둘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중형은 급소 신속한 도주, 치명타 확률 쓰는데 패시브 스킬 네 개, 다섯 개까지는 괜찮은데 여섯 개짜리는 사시면 안 됩니다. 왜냐면 하나가 더 늘어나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급소랑 신속한 도주 챙겨주고, 신속한 도주는 공시속의 치명타 명중시 이동속도, 치명타 확률인데 이거 말고 고통의 밑바닥을 사용하셔도 됩니다. 그건 이제 잉크랑 치명타 확률 올려주는 건데, 저는 일단 좀 유틸을 챙기기 위해서 이걸 두 개를 채용해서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와처는 증오 치명타 확률 하나를 사용하는데 이게 하나씩 늘어날 때마다 가격이 말도 안 되게 많이 붙죠. 나중에 세 줄짜리를 쓰게 된다고 하면 거의 빌드 값이기 때문에 자본 상황에 따라서 이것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뭐 결의 말고 은총의 주문 억제나 이런 것들을 챙겨서 주문 억제를 나중에 세팅할 때 좀 더 편리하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일단은 자본이 부족하면 한 줄이 되게 중요하니까 증오의 영향을 받는 동안 치명타 확률 정도 챙겨주시는 게 좋고요. 그 다음으로는 음, 치명적인 긍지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거는 뭐냐면 더블 데미지예요. 여기에서도 지금 더블 데미지를 챙겨줬죠. 두 개를 챙겼으니까 급소 두 개니까 십 퍼센트인데 지금 이 일공이오 같은 경우에는 넘버가 되게 좋은 넘버입니다. 이, 되게 유명한 넘버인데 사떡 때문에 일 위협이에요. 그러니까 총 이십 퍼센트 이거 해가지고 삼십 퍼센트 더블 데미지를 주기 때문에 디피에스 상승률이 굉장히 높겠죠. 근데 일단 주문 억제를 지금 이거는 안 챙기는 세팅이기 때문에 여기에 원래 떡댐 자리가 있는데 여기는 안 써요. 그리고 이제 지금 쓰는 자리는 생존주의자랑 여기 열정 떡댐 있죠? 그리고 여기 떡댐 있고 여기 위협, 이렇게 삼 떡댐 일 위협 쓰고 있는데 자본 상황에 따라서 이것도 어, 챙길 수 있을 만큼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근데 만약에 너무 비싸고 내가 좋은 걸 사고 싶다 그러면은 세팅이 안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첫 번째 우선 목표는 기본 내가 가지고 있는 그 자본 내에서 빌드를 일단 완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 이 수치 하나하나 연연할 필요가 없어요, 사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진짜 자본이 없으면 치명적인 긍지 또는 이제 마라케스 컨셉 주얼 있죠? 그건 이제 투사체니까 그 두 가지 중에 아무거나 제일 싼 거 구매하셔가지고 끼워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소형 노드에도 작은 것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능력치를 붙여주니까 이건 힘이고 마라케스는 민첩인데 어쨌든 근데 만약에 제일 적은 버짓으로 최소 값으로 맞춰준다고 하면은 마라케스가 좀 더 좋아요. 운 좋으면 투사체 관련이나 치명타 확률 이런 게 붙을 수 있기 때문에 주요 노드에. 그리고 자리 같은 경우에는 검색을 잘 해보셔야 됩니다. 여기 pob 디비에 있는데 검색하는 방법은 제가 나중에 또 그 유튜브 영상으로 올릴 예정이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검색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넘버를 찾아가지고 자리, 주요 노드를 많이 쓰는 자리, 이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자리는 다 쓴다고 보시면 돼요. 다 쓰고, 그리고 이제 여기 있죠. 여기는 찍어줘도 근타범위랑 공속인데 별로 의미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여기는 좀 패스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빠른 걸음 여기 유효고요. 그 다음에 스라손이 여기 유효고, 할당 안 해도 찍을 수가 있죠, 지금 거대 반경 때문에. 그리고 여-, 이 자리 은밀한 발굽 여기는 무효입니다. 여긴 찍어주시면 안 되고, 철저한 보호론자 여기 사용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이쪽 노드 연쇄 범위 여기도 사용하시면 안 되고, 그리고 이 아래는 순간 동결인데 여기를 이제 찍어주면은 냉기 피해가 있긴 하지만 잘 안 씁니다. 나중에는 어차피 지금 백 레벨을 찍어도 노드가 되게 타이트해요. 그래서 여기는 뺍니다. 선택과 집중이 중요한 거니까. 그래서 여기 빼고, 여기까지는 직관까지는 나중에 주문 억제를 챙기게 되면은 유효니까. 그러니까 여기 안에서 최대한 더블 데미지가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위협이 있으면 좋고, 더블 데미지가 일 순위, 위협이 이 순위 있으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전지력 빌드니까 능력치 퍼센트 뭐 이런 게 붙으면 좋습니다. 나머지 뭐 힘 이런 거 다 유효니까 일단은 그 정도에서 붙는 개수는 선택해가지고 검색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아래쪽에 징표, 징표를 이용해서 징표가 걸린 적에게 마무리 타격 가능 챙겨줬고 징표 효과입니다. 그리고 여기 서리의 송곳니 찍고, 그리고 이제 이쪽에서 능력치 숙련인데 민첩 플러스 오죠. 이게 민첩이든 힘이든 지능이든 상관없습니다. 어차피 전지력으로 다 치환이 되기 때문에 중요한 거는 이제 회피 숙련에서 은총의 마나 점유율 이십오 퍼센트를 챙겼는데, 어, 결의 세팅이 아니고 은총 세팅이기 때문에 이런 이점을 활용하는 겁니다. 이걸로 이제 마나점유 효율을 올리면 은총을 채용하기 때문에 계몽보조가 사 레벨이 아니더라도 내가 오라나 비점유 마나가 좀 더 여유로워지겠죠. 그렇게 되면 이제 상이한 연간 보조나 생명력 전환 보조, 그 둘 중에 선택하는 데 있어서 좀 더 좋은 쪽으로 선택을 해줄 수가 있다. 생명력 전환 보조는 이제 이걸 선택을 해주면 트리거가 이걸로 작동을 하게 되는데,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소모 및 점유 배율이 삼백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면 지금 트리거를 보면 생명력이 이게 저격수의 징표를 걸 때마다 이백사십사가 빠져요. 그러니까 많은 생명력이 빠져나가기 때문에, 물론 이제 생명력 개인이라든지 흡수하는 그런 리치를 챙기면 금방금방 차지만, 또 이런 식으로 피해 경로랑 공유하게 되면은 피해 경로를 쓸 때마다 또 생명력이 많이 달게 되죠. 그래서 이런 것들을 관리를 해주고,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불편할 수도 있다. 나중에는 솔직히 상관이 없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렇게 써도 돼요. 근데 직접 실제로 생존에 영향을 주는 기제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나중에는 상이한 연간 보조로 이 마나 점유를 해결을 하는 게 좋기는 해요. 지금 사실 이거는 이 모든 스노우볼은 여기서 굴러온 거죠. 철의 반사신경. 그러니까 철의 반사신경을 이번에 축성된 유물로 이거를 기원을 통해서 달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모든 회피가 방어도로 바뀌니까 결의를 쓰지 않아도 되고, 결의를 쓰게 되면은 이 mastery를 못 쓰게 되니까 은총의 마나 점유 효율을 못 쓰니까, 결의는 멀잖아요, 자리가. 그러니까 은총의 효율이 좋으니까 방어도가 더 많이 늘어나게 되고, 그래서 지금 제 방어도가 방어도 아이템이 하나도 없음에도 불구하고 철의 반사신경과 은총을 통해서 팔십일 퍼센트가 챙겨지는 겁니다. 그리고 마나 점유 효율이 이십오 퍼센트를 은총을 좀 더 줄여주니까 마나도 좀 더 여유로워지는 거고, 삼 레벨 계몽보조를 쓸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이득이 되게 많아요, 이번 시즌에 이 피오비를 짜보면서. 그래서 이게 되게 좋다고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거는 웬만하면 채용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제가 구매했을 때 한 이 딥 정도 했어요. 이, 삼 딥 정도 하나? 철의 반사신경이. 저 같은 경우에는 사 레벨 쓰고 이렇게 마나 상황, 여기서 이제 마나 하나 더 찍어주고 하다 보니까 저의 깃발을 킬 마나가 나와서 이렇게 했어요. 근데 이렇게 되면은 상이한 연간 보조를 달았을 때 트리거가 작동을 안 해요. 보면은 마나 사십일인데 사십육이잖아요, 비점유가. 근데 마나가 구예요. 그러니까 이러면 오십의 마나를 소모해야 되는데 안 되겠죠. 육십이 돼도 빠듯한데, 육십이 돼도 한 발 쏘면은 구가 깎이니까 오십일이라서 사이클이 안 맞으면은 트리거가 안 나갑니다. 그래서 최소한 칠, 팔십 이상은 맞춰주는 게 그래도 괜찮은데, 이렇게 되니까 이제 저는 어쩔 수 없이 생명력 전환 보조를 이렇게 채용을 하면서 쓰면은 비록 생명력을 소모가 많이 하지만 좀 더, 어, 트리거를 안정적으로 작동시킬 수가 있겠죠. 핵심은 뭐냐면 이 노드 상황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굉장히 유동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백 레벨이 중요한 거고요. 백 레벨 찍는 거에 대해서 약간 좀 거부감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백 레벨이라는 게 쉽게 생각하면 이런 거예요. 아이템 장비를 하나씩 맞춰줄 때마다 이제 돈이 많이 깨져요. 길드 특성상. 그래서 비교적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 백 레벨을 찍고 군단 버스를 돌아서 그렇게 내가 유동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노드들을 하나씩 늘려가게 된다면 아이템에서 부족한 것들을 노드에서 채울 수가 있고, 아이템은 바꿔야지 그거를 내가 돈을 많이 쓰거나 제작을 해야지 그걸 바꿀 수가 있는데, 이거는 패시브 포인트만 있으면은 바꿀 수가 있으니까 어, 백 레벨을 찍는 거는 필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정도 세팅에서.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알리라를 살렸어요. 그러니까 패시브 포인트를 두 개를 더 쓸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만약에 벤더 레시피를 하게 된다면. 그러면은 이제 나중에 세팅이 바뀌는 경우에 그런 것도 고려를 해볼 수가 있겠죠. 근데 하지만 지금 제가 벤더 레시피를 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벤더 레시피 하기 전에 알리라를 살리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마나 재생이 있죠. 마나 재생하고 치명타 피해 배율이랑 모든 원소 저항이 있어요. 근데 스킬 포인트 두 개로 지금 이거 당장 먹기에는 그렇게 괜찮은 노드들이 없고 그거를 뛰어넘는, 그래서 마나 재생 같은 경우도 지금 없죠. 마나 gain이 있긴 하지만. 그래서 좀 더 안정적으로 매핑을 하고 하려면은 접두에서 나중에 제작 반지에다가 아이슬링으로 그 생명력이랑 마나 재생을 붙여주면 그때 저는 뺄 생각이에요. 그러니까 이런 방향성이라든지 딜로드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더 유동적으로 찍는 게 좋겠다. 일단 가이드라인은 이렇습니다. 만약에 내가 스킬 포인트가 남는다, 나는 알리라를 처치하고 그 다음에 올킬을 해가지고 두 개가 남는다, 그러면 딜을 좀 더 올리고 싶다. 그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딜로드를 찍어주면 돼요. 뭐 예를 들면 여기 아래 작게 삐져나온 거 하나 있죠. 이것도 디피에스 상승이 굉장히 큽니다. 치명타 확률, 치명타 피해 비율 십 퍼센트 이런 거 찍어줄 수 있고, 또 이쪽에 보면은 이쪽에 치명타 확률 십, 십에 십 이렇게 두 개 있어요. 요런 것들을 찍었다 뺐다 하면서 올려줄 수 있는 거죠. 일단은 이 정도면 기본적인 설명이 된 것 같아요. 어쨌든 실제로 굴려보기도 하고 그러면서 방향성을 좋은 쪽으로 잡아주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저자본에서는. 어차피 나중에는 돈으로 다 해결할 수가 있으니까. 어쨌든 패시브 스킬 트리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